안녕하세요. 구경와홈즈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진평동 3억대 리모델링 매물을 소개합니다. 2023년 리모델링 건물로서 내외부 공사 및 옵션 등을 신제품으로 교체 완료했습니다. 건물 주변으론 시립도서관, 통근버스 정류장이 도보 3분 거리에 있으며 공단까지 도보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의 매물입니다. 세대수가 원룸, 투룸 10세대로 적으나 관리에 용이하며 무엇보다 건물 부대 비용이 안 들어가는 알짜 매물입니다. 건물 단점으론 거실이 없는 투룸인 점, 주차장 이용이 불편한 점입니다. 참고하세요. 대지 65평, 건평 92평, 주차 5대 10세대입니다. 2003년 준공, 2023년 리모델링 3층 건물이며 1층은 원룸 1, 투룸 1, 2층은 원룸 3, 투룸 1, 3층은 원룸 3, 투룸 1 총 10세대입니다. 보증금 1억 200만, 융자 1억 2,700만이며 월수입 305만원, 인수금 1억 6,100만원, 총 매매가 3억 9천만원입니다. 알짜 매물로 임대사업 준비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